안녕하세요, 코스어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해리포터 지팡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영상이 처음이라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우선 반을 갈라준 뒤 두꺼운 쪽 양끝을 서로 붙여줍니다. 그 다음 원하는 길이로 잘라주는데요. 저는 한 요 정도 잘라봤어요. 요 정도. 이제부터 글루건 작업을 시작할게요. 맨 먼저 끝쪽에 동그랗게 돌려가면서 글루건 짜주기 시작해요. 그 다음은 솜사탕을 만들듯이 글루건을 돌려가면서 쭉 짜주세요. 그리고 생각보다 두꺼워서 그런지 금방 안 굳더라고요. 혹시 만지실 경우 뜨거우니까 빨리 손에 비벼서 떼주세요. 지금부터는 짜고 굴리고 짜고 굴리고 하는 작업을 반복할 건데요. 정말 계속 짜고 굴리고 짜고 굴리고 해줄 거예요. 글루건이 짜다 보면은 하나 내려오는데요. 이걸 또 올려주면서 굴리고 모양 잡고 굴리고 하는 작업도 반복해 주셔야 돼요. 영상은 십 분 정도이지만 실제로 걸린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. 글루건 작업만 삼십 분에서 사십 분 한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때가 촬영 당일날 새벽이라 정말 급하게 만들었어요. 거기다 야매로 만든 거라 정말 촬영 콜 정도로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손잡이를 꽈배기 모양을 만들었어요. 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모양이 꽈배기더라고요. 그리고 어느새 짜고 짜고 또 짜다 보니 짜란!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연결부는 하다 보니 불편해서 분리하고 나중에 붙이게 되었어요. 너무 안 굳는 것 같아서 손을 포기하고 만져서 굳히고 돌리고 모양을 잡아주었어요. 뜨거우니까 조심해주세요. 다 굳히고 나니까 끝쪽 부위가 안 이쁘더라고요. 뗄 때 손자국이 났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 부위만 조금 더 발라서 굳혀줬어요. 만들보니 너무 길어서 불편하길래 연결 부위를 분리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다시 붙여줄게요. 연결 부위 붙여준 뒤 저는 나뭇가지 모양이 내고 싶어서 글루건을 케첩을 짜서 짜주기 시작했어요. 핫도그 위에 케첩을 짠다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이 작업을 두세 번 정도 반복해줄게요. 이걸 한 번에 다 짜는 게 아니라 조금씩 짜고 굳히고 짜고 굳히고 약간 덧입어 굳히고 하는 식으로 짜주는 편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물을 차듯이 촘촘하게 짜도 되시고 아니면 자기 취향에 맞게 짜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저는 한 이 정도로 완성해 주었어요. 이제 채색을 시작할게요. 시작에 앞서 글루건을 끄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포스터 컬러가 다 굳어버렸길래 수채 물감을 사용하였어요. 색상은 갈색과 검정색을 섞어서 사용할게요. 어두운 갈색을 선호하여 검정색을 좀 많이 섞어주었어요. 지팡이 색깔은 취향에 맞게 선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발라볼게요. 제 물감 색깔은 동생이 보고 아몬드 빼빼로 같다 하더라고요. 동생이 먹어도 되냐 물어볼 정도였어요. 저는 처음에 물을 많이 섞어서 했었는데요. 이게 코팅된 면이다 보니까 잘 발라지지 않더라고요. 하실 때 물은 최대한 조금씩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곧 바르는 부위가 금방 다시 사라지는 맛을 보일 거예요. 이렇게 다 발랐는데 원위치가 되죠. 그래서 극단적이긴 하지만 지팡이 위에 바로 물감을 짜주었어요. 검정색은 위에 색깔과 맞추기 위해서 조금씩 섞어가면서 색깔을 맞춰주었어요. 확실히 물기가 적으니까 더 잘 발려지더라고요. 조금씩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하면서 겹겹이 쌓아주는 방식으로 발라주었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채색은 아크릴 물감 추천드릴게요. 수채화 물감은 다 굳어서 손에 묻는 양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급하기 때문에 손잡이에 랩을 감아 사용하였어요. 그리고 채색하기 전에 미리 밑에 있는 글루건 뽀시래기를 치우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전 너무 늦게 치웠더니 지팡이에 글루건 뽀시래기들이 달라붙어 다시 떼는데 고생을 했어요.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꼼꼼하게 발라준 뒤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.
길고도 볼 거 없는 영상인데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Leviosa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